네, 오미크론이 확산한 미국에서는 등교 수업을 둘러싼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달 초에는 교사의 반발이 주를 이뤘었다면 최근엔 학생들도 시위까지 벌이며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글로벌 뉴스 브리핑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서진석 기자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네, 자, 지금 이 갈등이 정말 끝이 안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부 지역에선 학생들이 병가까지 써가며 등교를 거부하고 있는데요.
예,
도화선이 된 사건은 지난주 화요일 뉴욕시에서 발생했습니다. 브루클린 공고 등 스무 개 학교 학생들은 원격 수업 선택권과 방역 강화를 요구하며 학교를 뛰쳐나오는 영상과 호소문을 온라인에 공유했습니다. 이 같은 학생 시위에 영감을 받은 캘리포니아주 오클랜드 학군 학생들도 등교 거부에 동참했는데요.
예,
병가를 내고 학교에 결석하는 동시에 방역 조치가 이뤄질 때까지 집에 있겠다는 청원서에 공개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네.
청원서에는 마스크와 주 이 회 코로나 검사를 제공하라는 내용이 담겼고 천이백 명 넘는 학생의 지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확산세를 지켜보면 이게 뭐 일부 지역에서 단발적으로만 터지는 게 아니라 지금 전국으로 확산이 되는 그런 모양새거든요. 학교 당국의 반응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네, 우선 오클랜드 학군은 마스크를 교사들에게 이미 나눠줬고 학생 오만 명을 위한 마스크 이십만 장도 주문했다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예.
또 교실마다 공기청정기 두 대를 추가로 제공하고 코로나에 노출된 학생들에게 신속검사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당국이 약속한 이 같은 방역 물품이 학교에 도착할 때까지 수업 보이콧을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당국의 일방적인 행정에 학생들이 직접 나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인데요. 컬럼비아대 타이 존슨 교, 존스 교수는 총기 난사 사건 이후 청소년 운동과 기후변화에 대한 청소년의 참여가 떠오른다며 어른들의 정치에 실망한 청소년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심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여러 사건들과 좀 비슷한 양상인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소식도 살펴볼 텐데요. 미국 학교에서 벌어진 일인데 인종차별의 고름이 터졌다고도 볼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지난주 뉴욕주의 한 중학교에서 스페인어 교사가 영어를 스페인어로 번역하는 과제를 내줬는데요. 이 과제에 당신은 멕시코인이고 못생겼다는 문장과 당신은 예쁘고 미국인이란 문장이 논란이 됐습니다.
예.
해당 내용을 트위터에 공개한 한 학부모는 노골적으로 인종차별이 가득한 스페인어 숙제에 충격을 받았다고 적었는데요. 논란이 커지자 학군 교육청은 숙제는 교사가 만들었다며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네.
하지만 교사에 대한 처분 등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선 함구하고 있는데요. 라틴계 학부모 사이에선 터질 게 터졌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학부모들은 몇 년째 해당 교사는 문제가 있었다며 수차례 전화를 했지만 아무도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네, 자, 이 정도면은 교육당국이 이걸 쉬쉬하면서 무마할 게 아니라 그야말로 공개적으로 투명하게 좀 잘 매듭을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소식은 일자리의 변화와 관련된 얘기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세계 노동시간이 코로나 발생 전보다 급감할 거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예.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가 현지 시간으로 어제 올해 세계 노동시간을 진단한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사 분기보다 정규직 일자리 오천이백만 개에 달하는 노동시간이 줄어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
아이엘오는 또 올해 예상 실업자 수를 이억 칠백만 명으로 추산했는데요. 팬데믹 전 일억 팔천육백만 명보다 이천만 명 넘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아이엘오는 델타와 오미크론 등 변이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노동시장이 불확실해졌다며 형평성과 사회적 보호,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가 있어야 지속 가능한 회복이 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이 팬데믹이 결국은 일자리와 노동시장까지 이렇게 관여를 하게 되는군요. 얼른 좀 마무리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